자, 들어오세요. 준서 씨, 피해자를 모시고 왔습니다.
아니 누나 이게 어떻게 된 건데? 아 그리고 주연이 얼굴 또 왜 이러는데? 주연이 괜찮나?
가족을 그렇게 사랑하는 놈이 지 조카한테 그런 유해 제품을 선물로 갖다 줘?
수사의 첫 번째 원칙, 범인의 감수성을 건드려라. 하준소이, 어렸을 적부터 너를 홀로 키우신 할머니를 생각해봐라. 너의 할머니는 지금도 시골의 한 마을에서 도끼농장을 하셨다고. 도끼농장? 당신의 할머니는 래퍼입니까?
아니, 도끼 농장이 아니라 토끼 농장이요.
토끼농장.
지금 저 자식이 불법 유통시킨 KC 마크가 없는 제품들 때문에 전국적으로다가 피해자가 속출하고 있다고요.
걱정 마십시오. 저에게 세상 어떤 나무도 풀 수 있는 나무 해독기가 담긴 USB가 있습니다.
하준수, 넌 이제 끝났어, 임마!
시계는 아침부터 똑딱똑딱.
아니, 도대체 이 USB가 어떻게 된 겁니까?
아이고, 우리 조카 동요 메들리를 가져왔네. 동요 메들리를 가져왔어. 우리 망했네. 우리 망했어.
저기요, 그 이상한 짓 그만들 하시고 제 손으로 금고 열겠습니다.
뭐라고? 너 그럼 범행 사실을 인정하겠다 이거야?
이제 떳떳하게 물건 잘 만들어서 착하게 사겠습니다. 아 그리고 제가 팔아넘긴 불법 제품들도 전부 리콜하겠습니다.
그래, 하준수, 너 생각 잘한 거야. 너 지금 제품안전정보센터에 들어가 보면 리콜 제품, 사고 사례 같은 안전정보가 친절하게 잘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고, 특히 어린이들 제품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신경 써서 만들어야 될 거야. 알겠어?
예, 잘 알겠습니다. 그럼 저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.
어딜 들어가?
예?
어디 가려고?
어디 가려고 그래?
제값은 치러야지.
요시 훈훈하게 끝나는 거 아니었습니까? 뭔 소리야?
아니지. 할머니, 죄송합니다. 아니, 거지 근성인 정도는.
죄송합니다.
콩콩 쏘는 겨우내 안 팔지. 안 끝나! 안 끝나! 시계는 아침부터
준수 없는데요?